20mm만큼 튀어나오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1차 작업을 해주시고, 그래서 CA 선반도 마찬가지인데 축이 모델링을 불러오시면 돼요. 다 됐으면은 여기 body 이동 복사 있죠? body 이동 복사 눌러가지고 얘를 이제 회전시킬 거예요. 회전은 X축 기준으로 180도, X축 기준으로 180도 돌려주시면 되겠고요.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뒤집히죠. 이게 보면 선 두 개를 겹쳐져 있어요. 선 두 개를 겹쳐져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, 그래서 도형은 무조건 하나로만 되어 있어야 돼요. 선 두 개 있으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잠깐만 여기 A면 있잖아요. A면 같은 경우에도 잠깐만 A면도.